나와주세요. 네, 엄청난 대형 신인입니다. 블랭키 9멤버가 무대 위로 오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무대와 어떤 퍼포먼스로 많은 대중들의 기대에 부합을 하게 될지, 네, 벌써부터 궁금한데요. 자, 일단 너무나 많은 기자님들이 자리해 주셨습니다. 저희가 온라인으로도 진행 중인데요. 일단 우리 블랭키 여러분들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자님들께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블랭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 야.
안녕하세요. 중국인 멤버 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랭키의 귀요미 맏형 DK입니다. 오늘 기자님들께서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데뷔 쇼케이스 열심히 한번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떨리는 순간인데요. 아주 잘 말씀해 주셨고요.
네, 안녕하세요. 블랭키의 막내 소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랭키의 섹시 담당 LOUIS입니다. 네, 우선 이렇게 먼 길 오시느라 너무 감사드리고 이 쇼케이스를 통해서 저희 9명의 모든 멤버들 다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랭키에서 공일즈 막내를 맡고 있는 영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랭키의 파란머리 시우입니다. 네, 오늘 많은 아티스트 분들도 이제 다 오늘 음원이 나오고 쇼케이스를 하시는데 이렇게 저희 블랭키의 쇼케이스에 먼 길 찾아와 주신 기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헛된 길 되지 않도록 저희 정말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멋집니다.
안녕하세요. 블랭키에서 음색을 담당하고 있는 성준입니다. 네, 기자님들 저희 이제 또 저희 위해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제 저희 멋진 무대 준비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랭키 일본인 멤버 MIKEY입니다. 오늘 날씨도 더운 가운데 이렇게 멀리서 저희를 보기 위해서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블랭키에서 매력을 담당하고 있는 동혁입니다. 오늘 이렇게 기자님들과 연이 닿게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 앞으로 좋은 기사로 블랭키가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예쁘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벌써부터 글로벌 해외 팬들의 온라인 팬페이지가 생길 정도로 엄청난 인기몰이 중인 블랭키 9 멤버가 드디어 출격합니다.
네, 하트 포즈로 보내주신 사랑에 보답하고 있네요. 살짝 몸을 틀어 왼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왼쪽. 네, Thumbs Up. 이번 타이틀곡 Thumbs Up 이라는 노래 제목에 발맞추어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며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좋아요. 자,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오른쪽 끝까지. 네. 좋습니다. 개인 티저를 통해 벌써 9명의 다양한 모습을, 네, 벌써 알고 계신 많은 대중분들도 계시죠? 좋습니다. Thumbs up 하는 포즈. 정면 바라보시고 thumbs up 한 번 더 해주실까요? 정면 바라보시고 thumbs up. 네, 좋습니다. 아, 지금 이곳까지 달려온 우리 기자님들도 thumbs up 최고고요. 우리 블랭키를 기다리고 계신 많은 대중 여러분들도 이미 winner시고 최고입니다. 앞으로 Thumbs Up이 될 우리 블랭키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좋습니다. 우리 혹시 시그니처 포즈 있나요? 하나 이어갈까요? 시그니처도 좋습니다. 아, 좋아요. 네. 너무 얼굴 가리지 마시고 살짝 내려서 좋습니다. 정면부터. 자, 블랭키가 앞으로 나갑니다. 우리 아홉 멤버들이 보여줄 섹시 카리스마, 멋진 퍼포먼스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역시 살짝 몸을 틀어 왼쪽으로. 네, 같은 포즈 이어가 주시고요. 좋습니다. 어우, 이것이 바로 블랭키다. 오른쪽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요. Blank, 빈 공간과 키, 열쇠를 가진 두 단어의 합성어 블랭키. 과연 어떤 빈 공간을 열쇠로 꽉 채워주고 또 풀어줄지 기대됩니다. 네, 이렇게 단체 촬영 마무리합니다. 자, 우리 아홉 멤버 고맙고요. 처음 개별 촬영으로 우리 DK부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8멤버는 무대 뒤로 퇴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우리.